무섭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이 좋아 산다람쥐입니다. 오늘 대둔산에 왔어요. 겨울산행의 첫 시작이죠. 지금 저기는 수락 주차장인데 이제 대둔산 정상 쪽으로 계속 이동해 볼게요. 지금 산에 눈이 완전히 소복히 쌓여 있어가지고 엄청 기대돼요. 눈산 한번 가볼게요.
12월 17일 일요일 대둔산 눈꽃 산행을 하기 위해 페어플레이 등산 버스를 이용했어요. 좋은 사람들과 같은 안내 산악회 버스인데 제가 거기서 산행대장을 맡고 있어요.
저희 낙조대 지나서 마천대로 이동할게요.
오늘은 유튜브 촬영을 위해 페어플레이 산행대장이 아닌 유저로서 참여했어요. 그러면 신나게 대둔산으로 go go go! 수락계곡 주차장에서 낙조대를 지나 대둔산 정상까지 3.9km, 그리고 삼성계단과 구름다리를 지나 대둔산 주차장까지가 2.1km, 총 거리가 약 6km 돼요. 산행 거리가 비교적 짧고 하산도 케이블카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겨울 산행을 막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께 추천해요. 전망도 좋고 볼거리도 많아 대둔랜드라고도 불릴 만큼 재미난 산행을 할 수 있거든요.
정상 가면 얼마나 더 이쁠까.
그래도 겨울 산행인 만큼 등산 준비는 철저히 하셔야 해요. 아이젠 스패치, 보온 의류와 장비 꼭 챙기시고요. 허기가 지면 추위를 더 느낌으로 행동식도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그리고 일몰 시간 체크와 랜턴은 필수. 해가 짧아진 계절인 겨울 산행을 안전하게 준비하세요.
여기 이런 비석이 있네요. 개인적으로 만들어놓은 비석인가? 관리가 안 돼 있는데 그 옆에 나무까지 눈이 멋지게 쌓여있어요. 저희 이제 낙조대까지 6km 정도 남았어요. 걷는 거는 바지 푹푹 빠져서 힘든데 풍경이 예쁘니까 좋아요. <laughs>
It's the day you've come along to this beautiful world, and I'm thinking of you. Yes, I'm here Far away from where you are.
저희 수락 주차장에서 좀 완만하게 올라오다가 한 1.7km, 낙조대 1.7km 남은 지점부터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지금 계단이 엄청 많은 계단이 있네요. 그래서 한번 숨 고르고 계단 올라가기 전에 숨 한번 고르고 올라가세요.
You would feel the same. Did you see the stars are waving to you? Did you see the moon dancing?
저희는 이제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눈 밟는 소리 들리세요? 뽀도독 뽀도독 뽀도독. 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저 오늘 산행은 페어플레이라고 아웃도어 웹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산행대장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두세 번 이렇게 좋은 산, 지방산을 페플러 유저들 데리고 산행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대장을 한 건 아니고요. 다른 대장님 산행에 따라와서 좀 여유 있게, 페플의 장점이 등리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좀 여유 있게 줘요. 그리고 리딩자가 있어서 조금은 더 수월하게 등산을 할 수 있어요. 제 여기 띠 보이시죠? <laughs> 계속 진행할게요. 오! 지금 뒤돌아보니까 산 그림에 겹겹 톱톱 산중이 너무 이쁜데요? 하얗게! 그죠?
Like I promised, they're my present for you.
제가 대둔산은 진짜 여러 번 왔는데요. 이 수락주차장 쪽으로 오는 것도 처음이고 겨울에 대둔산 오는 것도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되게 설레었거든요? 근데 진짜 날씨 하나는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안 추워요. 오늘 진짜 춥다고 했거든요. 영하 20도까지 간다 그랬는데 아직 정상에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햇빛이 지금 너무 따뜻해가지고 바람도 그렇게 많이 안 불고 그래서 추운 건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지금 가볍게 입고 있잖아요. 그쵸? 여기 와서 풍경 쫙 한번 보세요.
You love. I promise you, you'll never be alone. It's gonna be your happiest day today. Like I said before, the best day in my life. The best day in your life.
온통 새하얗게 하얀 세상이에요. 아, 이쁘다. 하늘도 너무 깨끗해. 아, 여기, 여기. 아!
등산 초입부터 이쁜 눈에 반해서 연신 감탄을 하면서 올라왔는데 지금은 시작에 불과해요. 점점 더 하얗게, 점점 더 파랗게 대둔산의 하늘이 활짝 열리면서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눈꽃 산행보다도 아름다웠어요.
여기 소금 쌓여있지? 아니, 날씨가 따뜻해. 햇볕이 너무 따뜻해. 와, 진짜 멋있어요. 저 산에 나무가 수북히 하얗게 눈이 내려앉아가지고 완전 하얀 세상이 됐어요. 너무 멋있다. 어떻게, 어디, 사방이 다 멋있어. <laughs> 하늘도 너무 깨끗해. 파랗고.
제가 대둔산은 수락계곡에서 올라온 것은 처음인데 전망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계단이 좀 많기는 한데 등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초급자도 쉽게 올라올 수 있고 뷰가 멋진 낙조대를 지나 마천대까지 가는 능선도 너무 이쁘고 하산할 땐 그 유명한 삼성계단과 구름다리까지 볼 수 있으니 일석삼조의 산행이에요. 그래서 대둔산을 겨울 눈꽃 산행지로 적극 추천해요.
어머나, 장난 아니다. 우와,
여러분도 날 좋을 때 눈꽃 활짝 폈을 때 대둔산 꼭 한번 와보세요.
너무 예뻐.
오늘은 저랑 함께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예쁘다. 여러분, 지금 대둔산 너무 이쁘죠? 오늘 12월 17일 환상적인 지금 눈산행을 하고 있어요. 아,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완전 눈꽃 터널이에요, 눈꽃 터널. 하늘 보세요. 와, 진짜 멋있죠? 와, 진짜 멋있어.
충청남도와 전라북도에 걸쳐져 있는 대둔산은 높이 878m로 사방으로 뻗은 산줄기가 멋진 암봉들과 바위들로 어우러져 있어요. 기암괴석과 풍성한 수목의 조화는 수려한 산세를 더욱 아름답게 해요. 특히 마천대에서 북쪽 능선을 따라 낙조대에 이르는 구간은 장관으로 이 낙조대에서 바라보는 일출 일몰의 풍경은 일품이에요.
1977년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어 관광객들을 위해 케이블카, 금강구름다리, 삼선계단 등이 설치되어 새로운 명물이 되었어요.
여기 다 얼었어요. 지금 고도가 높아지니까 기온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얼음도 많고 꼭 아이젠 끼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 감탄사가 막 계속 나와. 너무 좋아. 이쪽도 멋있어. 아, 진짜 이뻐. 너무 예쁘다. 와, 지금 파란 하늘에 가지에 하얀 눈이 쌓여있는데 상고대가 폈어요. 진짜 파란 바다에 하얀 산호초 같아요. 너무 이뻐요. 와, 이건 진짜, 여기서 이렇게 하늘만 쭉 돌아도 너무 이쁠 것 같아. 여러분, 저희는 낙조대에 도착했어요. 이제 대둔산 정상까지는 몇 킬로 남았나? 1. 몇 킬로 정도 남았어요. 아, 여기서 보는 풍경이 진짜 멋있어요. 와!
낙조대에 오르니 이곳이 왜 일출과 일몰로 유명한지 단번에 알 수 있었어요. 사방으로 확 트인 전망은 어느 것을 보아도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었어요. 특히 남쪽으로 대둔산 정상 마천대가 보이네요. 이제 문질마 하늘천을 써서 하늘에 닿는다라는 뜻의 마천대로 계속 이동해 볼게요.
저희는 사거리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마천대까지는 1km 정도 남았어요. 낙조대에서 조금 안으로 더 들어오니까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 제 보이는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버티재에서 2.4km 올라오면 여기서 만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쭉 진행할 거예요. 오늘 진짜 행복한 날이에요.
낙조대를 지나면서 길이 좁아지고 샛길이 많아져 눈이 쌓이니 길이 잘 안 보였어요. 등로를 벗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전 일부러 전망 포인트가 있어 샛길로 들어갔어요. 정말 기가 막히게 멋진 view point 장소니까 여러분도 나중에 찾아보세요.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낙조대 가는 길에 커다란 바위 암릉 옆으로 길이 나 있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여기가 view point 장소였어요. 이 나무 두 그루가 너무 멋스러워요. 여러분도 안으로 길이 나 있으니까 한번 들렸다가 꼭 구경하고 가세요.
Need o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저희는 이제 케이블카 타는 장소 내려가는 삼거리에 도착했어요. 마천대, 그러니까 대둔산 정상까지 갔다가 150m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케이블카 쪽으로 내려갈 건데요. 산행, 저희가 오늘 눈꽃 산행이라 원래는 하산도 그냥 케이블카 안 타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시간이 되게 오래됐어요. 막 너무 많이 즐기느라고 사진도 많이 찍고, 그래서 시간 봐서 케이블카 탈지 안 탈지 정할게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 know I'm floating.
저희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보는 view도 진짜 이쁘거든요. 오늘만 너무 멋있어요. 진짜 멋있다는 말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래도 여러분한테 이렇게 멋진 대둔산을 소개시켜드리게 돼서 진짜 기쁘고, 저희 이제 계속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 먹고 하산할게요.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m diving in, falling stars, a lovely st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마천대 삼거리에서 케이블카 타는 곳까지는 500m를 내려가는데 거리는 짧지만 돌로 된 계단길이 엄청 가팔라요. 오늘처럼 눈 쌓인 길은 미끄럽고 위험하니 조심하세요. 이제 대둔산을 대둔랜드라고 불리게 한 재미난 또는 아찔한 삼성계단을 지나서 유명한 금강구름다리로 갈 거예요. 등산을 좋아하지 않는 관광객들도 케이블카 타러 멋진 전망을 보기 위해 구름다리까지는 많이들 찾아오세요.
저희 아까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케이블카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긴 진짜 온통 하얀 세상이에요. 근데 엄청 가팔라요. 한 500m 정도 되는데 가파른 길로 내려가시니까 조심조심해서 아이들 특히 하고 내려가세요.
반경 100m 내 배지가 있습니다.
지금 대둔산은 온통 하얀 세상이에요. 하얀 세상에 파란 하늘과 새빨간 삼성계단과 구름다리의 조화가 얼마나 환상적인 그림을 만들어낼지 벌써 가슴이 두근거리네요. 삼성계단은 일반 통행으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내려갈 수는 없어요. 저는 삼성계단 위까지 가서 여러분께 내려다보는 멋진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삼성계단 내려가는 삼성계단 밑에서 올라왔을 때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원래는 내려가는 건 안 돼요. 근데 전망대 풍경이 너무 이쁘니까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이 전망대까지만 와봤어요.
저희 저기 마천대 정상 보이시죠? 아, 너무 멋있어요.
삼성계단 위쪽 전망대에서 보는 마천대 암봉에 핀 하얀 눈꽃이 정말 절경이었어요. 갈색빛 암봉에 한가득 풍성하게 핀 흰꽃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오늘 한파 소식 때문인지 등산객이 없어서 삼성계단은 내려가지 않고 그 위쪽, 계단 위쪽까지는 한번 가보았어요.
대둔산의 가장 유명한 삼성계단. 무섭다! 대둔산 도립공원 주차장에서 들머리로 시작해서 오면은 케이블카 타든지 이렇게 걸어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삼성계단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역방향으로 내려오는 건 안 돼요. 저희 한번 저쪽으로 가서 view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삼성계단은 경사도가 51도로 아래에서 올려다 봤을 때 그 아찔함은 대단해요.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도저히 올라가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회로가 있으니 무리해서 올라가진 마세요. 물론 전 고소공포증이 없으니 재미있게 올라갔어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삼성계단 아래 매점에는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팔고 있으니 도시락을 안 싸오신 분들은 여기를 이용하세요.
날리는 거 보여? 날리는 거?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빨간색 금강구름다리에서 보는 대둔산의 매력적인 모습을 담으러 가볼게요.
저희는 케이블카 타는 곳에 도착했어요. 이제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고 하산도 이쪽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페플에서 6시간 반 주어졌거든요. 그냥 걸어서 하산하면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케이블카 타고 하산할게요. 저 반대편에 전망대 있어요. 전망대도 구경하고 가세요.
편도 케이블카 승차권 구매할 건데요. 9,500원으로 지금 12월 15일부터 12월 17일까지 할인한대요. 땡 잡았어요. 오늘 딱 마지막 그날이에요. 편도가 9,500원 되게 비싸죠? 왕복은 15,000원이에요.
산 사이 저 구름 밑에 있는 산봉우리가요. 전주에 있는 모악산 되겠습니다.
모악산.
서쪽 방향에. 자, 케이블카 내려가는 남쪽에 보시면 남쪽에서 왼쪽 11시 방.
통과하였습니다. 5시간 26분째 운동 중이며.
여러분, 오늘의 산행 대둔산 어떠셨어요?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는데 딱 5분밖에 안 걸렸어요. 저희 오늘 진짜 행복한 눈꽃 산행을 한 것 같아요. 하늘도 파랗고 구름도 이쁘고 가지의 하얀 눈꽃과 상고대가 완전 완벽한 하루였어요. 지금 저희 수락주차장에서 대둔산 여기 날머리까지 가는데 총 한 6km, 6.5km 좀 더 내려가면 그 정도 거릴 것 같고요. 시간은 5시간 반 걸렸어요. 여러분, 대둔산 겨울이 이렇게 멋진지 제가 잘 몰랐거든요. 저는 가을하고 봄 이렇게 와봤어요. 겨울 산행지로 대둔산 적극 추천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그러면 산다람쥐 다음 산행도 기대해 주시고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밑에 상주 곶감축제한데, 아니, 완주 곶감축제. <laughs> 완주 곶감축제한데요. 구경하면서 내려가 볼게요.